오래간만에 국산차 하나 들어왔어요. 스포티지R. 뭐 때문에 들어왔냐면은 차가 이제 방전이 돼요. 구독자분에서 아는 사람의 아는 사람 통해서 이제 배터리도 교체하셨는데 또 방전이 돼갖고 저희 쪽에 한번 의뢰해갖고 들어오신 거예요. 저희가 방전 암전류 우리 한번 영상 한번 올린 거 있죠? 그거 관련돼 갖고 좀 보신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전압 한번 얼마나 들어오는지 한번 볼까요? 암전류. 마이너스 단자를 빼고 암페어로 놓고 요렇게 걸면 돼요. 그리고 암페어가 지금 보니까 방전이 의외로 많이 되고 있어요. 그죠? 0.32. 좀 지나면은 지금 32는 아니고 0.15 정도 나오더라고요. 지금 배터리도 지금 교환 시기 보니까 간지가 얼마 안 됐어요. 한 달도 안 된 것 같아요. 근데 완전 제로 방전 됐어요. 2020년도 근래 바꾸셨는데 0.15 수치가 나와요. 수치가 나오고, 일단은 작업하기 위해서 문짝을 로크를 잠궈야 되는데 이거 얘네 국산차 같은 경우 잭을 빼면 돼요. 이렇게 또 스위치 잭을 빼면은 얘하고 연관없이 되거든요. 그걸 빼고 배선을 좀 달아놓은 게 있어요. 제가 좀 보니까 지금 하나는 ACC 전원인데 버튼 시동에다가 ACC인데 빗불에다가 달아놨어요. 빗불에 달아놨는데 이걸 한번 빼볼게요. 자, 뺐어요. 자, 떨어지죠. 떨어졌죠. 0.07. 근데 규정치 아니죠. 그죠? 일단 얘도 일단 방전이 되는 거예요. 근데 얘를 다시 한번 꽂아볼게요. 꽂아버리면은 저기 조수석에서 소리가 날 거예요. 잘 들어보세요. 카메라. 자, 얘가 지금 나 블랙박스인 줄 알았는데, 자, 하이패스예요. 하이패스 상시로 전환해놨어. 그죠? 하이패스 상시로 해놓으면 안 돼요. 다시 뺄게요. 하이패스를 ACC에 달아야 되는데 빗불에 따는 거야. 일단 하이패스 문제 있고요. 자, 그리고 오디오. 자, 오디오로 뺄게요. 자, 제로. 제로 들어왔죠. 일단은 하이패스를 어디서 장착했는지 항시 전원에 따놔갖고 암전류가 나온 거고, 오디오도 암전류가 좀 새거든요. 자, 하이패스 연결하면서 아무래도 뭐가 잘못된 것 같아요. 원인은 다 잡아놨으니까 우리 스타일 대표님 또 오디오하고 전장 좀 <laughs> 대대적 어?
또 뭔가 뭘 봐야 되네.
그지? 자, 그러면은 하이패스 저쪽 뜯어갖고, 그러면 오디오에도 뭐가 문제가 있겠죠? 예?
오디오를 탈거해보라는 거 아니야?
점검 한번 해주시고 이거 좀 해주세요, 여기 스타일 대표님. 그리고 일단은 요거는 우리가 짧게 담고, 저희가 또 좀 간단하게 시운전 해봤는데 뒤에서 하체에서 좀 잡소리가 좀 나요. 그것도 한번 우리 고객님한테 일단 원인을 잡고 고객님한테 좀 수리 의뢰를 하실 건지 물어보고, 수리 의뢰한다고 하면은 뒤에 하체 쪽 작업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빗불 맞아. 이 빗불 위치 맞아.
규정치의 정상 범위로 들어왔고요. 스타일 사장님이 하이패스를 다시 원래대로 이제 ACC 전원을 옮겨놓고 오디오 쪽을 뜯어봤는데 오디오 쪽에 특이사항이 없어갖고 오디오 쪽 혹시라도 요 차종하고 비슷한 커넥터가 있나 확인해봤는데 이제 이 차에 맞는 차 건 아니고 다른 차종 걸로 이제 테스트를 한다고 해놨어요. 지금 꽂아놨거든요. 일단 다른 차종 오디오거든요. 네.
그걸 꽂아 놓고 확인해 보니까 0, 0.01, 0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일단은 오디오도 바꿔야 되고 하이패스 근본적인 원인은 이제 두 가지 그렇게 작업하면 될 것 같아요. 됐어. 스포티지 차량 이제 오디오를 이제 저희가 중고를 구해 갖고 작업을 다 마무리했고요. 지금 보시면 0.03 그래도 규정 범위엔 들어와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 더 떨어질 것 같은데 일단 뭐 0.03이면 규정 범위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작업 마무리 하고요. 뒤에 하체는 지금 시간이 좀 작업하면서 좀 물건이 좀 늦게 오고 오늘 또 연말이고 작업은 뒤에 하체 작업은 나중에 추후에 다시 한번 방문하셔갖고 작업하는 걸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오늘 작업했던 암전류의 원인도 오디오에서 발생하였고, 추가로 운행 중에만 필요한 하이패스가 상시 전원으로 물려 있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증상이 발생하였습니다. 암전류의 원인은 쉬워 보일 수는 있어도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도 발생할 수 있기에 작업자에게 시간적 여유를 주시고 점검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상 메르카바였습니다. 앞으로도 자동차 이야기 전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